반갑습니다. 종가 기준 테슬라는 오늘 또 올해 신고가를 갱신하였습니다. 테슬라가 보여준 FSD 발전 속도에 힘입어 이처럼 신고가를 갱신하였기에 즐거워야 되는 날인데 또 이 즐거움을 망친 존재가 또 등장하기도 하였습니다. 바로 델라웨어 맥코믹 판사입니다. 맥코믹 판사가 일론 머스크 보상안을 지급하는 방안에 대해서 다시 한 번 더 기각했다는 소식이 밝혀지고 테슬라 주가는 장외에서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물론 지금은 이 부분 또 상당 부분 회복되었지만 이 내용은 살펴보면 살펴볼수록 너무나도 상식에서 어긋나기에 테슬라 주주 입장에서는 상당히 화가 날 수밖에 없는 내용이기도 합니다. 이와 관련된 모든 내용 정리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살펴볼 내용은 테슬라 FSD와 관련된 내용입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은 X 플랫폼에서 스트렝스 플랜님이 공유해주신 영상입니다. 이 영상이 촬영된 곳은 뉴욕입니다. 테슬라 FSD와 관련해서 뉴욕에서도 자율주행이 가능해야지 진정한 의미의 자율주행이다, 혹은 우리나라에서 돌리면은 이거 복잡해서 자율주행이 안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분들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실상은 어떤가? FSD는 뉴욕에서도 제대로 작동하고 있습니다. 뉴욕 같은 경우 이제는 무단횡단이 합법화되었기 때문에 이처럼 횡단보도에서도 사람들이 많고 길을 달리다가도 언제든지 사람이 튀어나올 수 있는 곳입니다. 그런데 이런 곳에서도 전혀 문제 없이 FSD가 작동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테슬라 자율주행이 뉴욕에서 제대로 작동한 지는 사실 꽤나 시간이 많이 지난 상태입니다. 대부분의 경우 테슬라 자율주행 능력을 잘 모르기 때문에 제대로 평가하고 있지 못하다는 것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예 중 하나가 됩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이 영상 같은 경우 레이 씨께서 공유해주신 영상인데 지금 차주분께서는 본인이 직접 주행한 게 아니라 테슬라의 충돌 회피 기능이 자동으로 작동되어서 목숨을 구할 수 있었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이 영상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看特斯拉的自动紧急避让系统。
네, 방금 뭘 본 거죠? 지금 보면은 충돌 위험이 발생해서 핸들을 크게 꺾고 그 다음에 다시 한 번 더 크게 꺾습니다. 보통 사람이 주행할 때 가장 큰 문제점이 이렇게 급격하게 핸들을 틀게 되면 필요 이상으로 많이 틀게 되어서 사고로 이어지는 경우가 절대 다수입니다. 그런데 지금 조작 같은 경우 핸들을 두 번 틀었지만 필요 이상으로 틀지 않고 완벽하게 자세를 제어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게 운전자가 천재적인 감각으로 조종을 했는지 아니면 실제 충돌 회피 기능이 작동해서 이렇게 된 것인지 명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너무나 완벽한 주행이다 라는 점에서 사람이 아닌 기계에 의한 조작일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그런데 재미난 점이 있습니다. 제가 앞서 보여주었던 이 두 영상 모두 이번에 업데이트된 FSD 13과는 무관합니다. 앞서 살펴봤던 이 뉴욕의 주행 FSD 12부터 가능했던 기능이며 지금 이 영상을 촬영한 스트렝스 플랜님 역시 FSD 버전 12를 통해서 촬영된 영상이라고 밝혔습니다.
원래부터 가능했던 것인데 이번에 FSD 버전 13으로 업데이트 받게 되면 더욱더 뛰어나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은 여전히 이거 서울에서는 안 될 것 같은데, 부산에서는 안 될 것 같은데 와 같은 이야기가 나오고 있죠. 그런데 현실은 뉴욕에서도 제대로 작동했었다. 그리고 이번에 FSD 버전 13이 나오면서 더욱더 잘 작동하게 될 것이다 라는 게 현실입니다. 또 방금 살펴봤던 이 중국의 충돌 회피 기능 역시 FSD를 구매하지 않은 모든 테슬라 차량에 기본적으로 제공되는 기능입니다. 그럼 FSD 13에서는 무엇이 가능해졌는가? AI 드라이버님께서 공유해주신 이 영상을 함께 보겠습니다. 자, 첫 시작부터 버튼 하나를 누름으로써 시작을 합니다. 왜 버튼을 누를까? 왜냐면 사이버캡에는 핸들과 페달이 없습니다. 자율주행 시작을 물리적인 부품을 통해서 하는 게 아니라 전기적으로 시작할 수 있게 소프트웨어가 바뀌었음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후진과 전진을 자유자재로 하며 아주 효율적으로 차량을 돌리고 있습니다. 만약 사람이 운전한다 하더라도 이보다 더 깔끔하게 차량을 돌릴 수 있었을지 상당히 의구심이 많이 듭니다. 이제 사람 수준이다 라는 건 너무나 당연하고 어쩌면 사람보다 더 효율적인 주행이 시작되는 시점이 버전 13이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테슬라 열차, 아니 테슬라 자율주행이 출발함에 따라서 더욱더 많은 사람들이 FSD를 구독하기 시작했다라는 글도 올라오고 있습니다. 또 테슬라 자율주행이 출발하니까 다년간 테슬라의 비판적이었던 애널리스트들조차 목표 주가를 바꾸고 있습니다. 85불에서 380불로 목표 주가를 347% 상향합니다. 고무줄도 이 정도 늘리면 끊어지는데 크레이그 씨 같은 경우 끊어지지 않고 뚝심 있게 목표 주가를 85불에서 380불로 바꿨습니다. 사실 이것도 좀 상당히 용기가 필요한 일입니다. 그래서 너무 뭐라 하고 싶지는 않은데 이제 객관적으로 다년간 내가 헛소리 했음을 공개적으로 밝힌 것입니다. 일단 그 용기에 찬사를 드리며 그동안 받았던 스트레스로 인해서 또 이렇게 머리가 좀 횡하신데 이제 앞으로는 스트레스를 조금 덜 받게 되시길 기원합니다. 또 그 밖에 일론 머스크가 라이다와 관련된 이야기도 남깁니다. 사실 이 이야기도 몇 년 전부터 라이다가 왜 실패할 수밖에 없는지 허니잼 채널을 통해서 전해드리기도 하였습니다. 왜 일론 머스크가 라이다를 병적으로 싫어하는지 이해하지 못하겠다라는 글에 대해서 일론 머스크가 남긴 댓글입니다. 일론 머스크는 스페이스X 엔지니어링 팀에서 라이다를 제작할 때 직접 감독한 사람입니다. 이때 만든 라이다가 국제우주정거장 도킹에 사용되는 라이다입니다. 일론 머스크가 라이다를 잘 몰라서 사용하지 않는 게 아니라 너무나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사용하지 않는 것이고 제일 원칙에 어긋나기 때문에 사용하지 않는 것입니다. 라이다를 통해서 얻는 시그널 충분히 좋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카메라 비전을 통해서 얻는 시그널 자체도 충분히 좋기 때문에 라이다를 통해서 얻는 시그널이 굳이 필요하지 않다면 왜 장착해야 될까?
장착할 이유 자체가 사라집니다. 사람은 눈을 통해서 시각 정보를 바탕으로 주행을 합니다. 자율주행이 성취하고자 하는 수준이 사람 수준의 운전 능력이라면 이 시각 정보가 병목이 되지 않는다는 건 너무나도 명확합니다. 여러분이 사용하는 카메라를 통해서 찍은 사진과 내 눈으로 보는 세상, 무엇이 더 정확하게 볼 수 있습니까? 카메라의 성능이 사람의 눈을 뛰어넘은 지는 아주 오랜 시간이 지났습니다. 일론 머스크가 라이다를 사용하지 않는 이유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 인공지능의 대가인 안드레 카파시 역시 동의합니다. 웨이모가 어느 시점에서는 라이다를 버릴 것이라고 보느냐라는 질문에 그렇게 될 것이라고 판단한다라는 답변을 남깁니다. 웨이모 같은 경우도 기술이 충분히 발전하게 된다면 카메라만 사용해도 라이다를 사용할 때와 똑같은 자율주행 성능을 성취할 수 있게 될 것이고, 그 지점에서는 라이다가 필요 없다는 것을 깨닫고 버리게 될 것이다 라고 밝혔습니다. 테슬라 같은 경우 벌써 이 지점에 도달한 상태이기도 합니다. 또한 테슬라는 업데이트만 진행되면 차량의 성능이 점점 더 올라가기도 합니다. 이 영상을 보시면 문을 열려고 하는데 뒤쪽에서 자전거나 오토바이가 접근하고 있어서 문을 열지 못하도록 보호해준 모습입니다. 이런 기능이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만으로 하나씩 하나씩 쌓여나가는 게 테슬라입니다. 그리고 웨이모에도 비슷한 기능이 만약에 존재했다면 이런 사고는 일어나지 않았을 겁니다. 자율주행을 마치고 내리던 승객이 조금 부주의하긴 했죠. 웨이모 같은 경우도 이렇게 위에서 빙글빙글 돌면서 온갖 센서를 다 가지고 있기 때문에 뒤에서 차량이 오고 있다는 것을 알았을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문이 열리는 이유는 센서가 부족해서가 아니라 지능이 부족해서, 소프트웨어가 부족해서입니다. 자율주행의 병목 혹은 로보택시의 병목은 센서가 아니라 지능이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일론 머스크와의 악연을 이어나가고 있는 델라웨어 판사 맥코믹과 관련된 내용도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지난 주총을 통해서 72%의 찬성을 받으며 일론 머스크 보상안이 다시 한 번 더 통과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맥코믹 같은 경우 일론 머스크에게 보상안을 제공하는 걸 여전히 안 된다라는 판결을 내렸습니다. 일론 머스크에게 보상안을 주면 안 된다라고 주장했던 사람의 경우 무려 테슬라 주식 9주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또 동시에 흥미로운 내용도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이번 판결을 이끌어낸 변호사 같은 경우 수임료로 6 billion 달러를 요구했습니다. 60억 달러. 현재 우리나라 환율을 감안하면 이 돈은 8조 4천억 원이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더 피가 거꾸로 솟는 거는 이 60억 달러를 테슬라 주식으로 달라고 한 겁니다. 완전 미친놈들이죠. 테슬라 주식으로 60억 달러를 받아가면은 당연히 이걸 처분하기 전에 숏을 쳐놓고 혹은 풋을 사놓고 여기에 추가로 수익까지 얻을 수 있고, 테슬라 주주들은 완전 볼모로 잡혀서 정말 개판을 만들 수 있는 상황을 요구했습니다. 제가 괜히 이 변호사를 사회의 암덩어리라고 표현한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 9주 가지고 있는 주주의 권익을 보호하는 게 아니라 그냥 대박을 한번 쳐보겠다. 테슬라와 테슬라 주주들의 뒤통수를 쳐서 내가 대박을 한번 먹어보겠다라고 하는 게 바로 이 변호사로 가장한 사해 암덩어리가 하려고 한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60억 달러의 수임료와 관련된 리스크도 분명 존재했는데 이와 관련해서 345 밀리언 달러만 지불하라라고 판결이 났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이 60억 달러와 관련된 리스크는 제거가 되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걸로 좋아할 일은 전혀 아니죠. 345 밀리언 또 아까운 게 분명 맞습니다. 그리고 이 돈이 어디서 빠져나가느냐? 결국 테슬라 수익에서 다 빠져나가고 테슬라 주주들의 몫이 빠져나가는 겁니다. 345 밀리언이 아니라 3 밀리언을 주는 것도 아깝습니다. 다만 항소가 진행이 되게 될 예정이며 이 항소에서 판결이 바뀌게 된다면 수임료는 아예 내지 않거나 먼저 낸 부분은 돌려받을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맥코믹이 도대체 왜 이러는가? 주주들마저도 다 찬성을 하였고 회사가 운영되는 방식은 CEO와 주주들에 의해서 돌아가는 게 맞는 건데 어떻게 판사가 회사가 어떻게 운영되어야 되는지 결정하려고 하는 걸까? 좀 상식적으로 많이 이해하기가 힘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와 관련해서 다양한 힌트를 찾아본 분이 있습니다. 맥코믹이 과거 델라웨어에서 일했던 로펌이 영커노웨이라는 로펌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로펌과의 관계를 살펴보니까 조 바이든 대통령에게 큰 금액을 기부하고 있던 회사다라는 사실이 알려졌습니다. 또 여기에 더불어서 이 회사와 관련된 사람을 찾아보니까 조 바이든과의 연결고리가 점점 더 드러나게 됩니다. 맥코믹이 과거 일하던 로펌에서 시작된 연결고리가 이어지는 것을 보니까 정치계의 우두머리와 다 있다. 우연일까? 일론 머스크에게 너무나도 상식에 어긋나는 판결을 계속해서 강요하고 있는 판사 맥코믹. 이제 곧 출범될 도지에 의해서 밝혀지게 될 것이라 생각합니다. 이제 맥코믹과 일론 머스크의 관계를 보게 되면 과거 트위터 인수소송과 관련해서는 일론 머스크가 트위터를 상당히 고가에 인수해야 되는 상황에 처하니까 이를 좀 가격을 협상하려고 했었죠. 그 상황에서 맥코믹이 했던 말이 무조건 사라, 안 사면 강제 재판하겠다 라고 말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보상 패키지와 관련해서는 돈을 너무 많이 받는 것 같은데 취소라는 판결을 내렸고 여기에 대응해서 일론 머스크는 다시 한 번 더 주총을 열어서 투표를 진행합니다. 그리고 절대 다수의 주주들의 찬성표에 힘입어 이 내용은 통과가 되는데 이를 다시 한 번 더 취소시켰습니다. 그게 바로 오늘까지 확인된 내용입니다. 사실상 다수의 주주가 내린 결정보다 내 판결이 더 중요하다 라고 외친 것이죠. 물론 그 과정에서 말 같지도 않은 변호사 수임료 문제가 해결되었다라는 점은 일부 장점이 될 수도 있지만 처음부터 60억 달러, 8조 4천억 원을 변호사 수임료로 달라라는 것 자체가 이게 얼마나 개판으로 돌아가고 있었는지를 잘 보여주는 겁니다. 8조 4천억 원을 강탈한다라는 거는 스스로도 도가 지나쳐도 너무 지나치다라는 걸 느낀 것일 겁니다. 또 아직까지 업데이트가 되어 있는 내용은 아니지만 이 맥코믹이라는 사람 덕분에 AI 판사 도입이 분명 촉진될 것이라고 봅니다. 또 동시에 곧 출범하게 되는 도지 역시 왜 필요한지를 많은 사람들이 볼 수 있게 해주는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그록3 같은 경우 벌써 트레이닝 세트에 많은 법률 케이스가 들어가 있으며 그 결과 매우 설득력 있는 법적 판결을 그록3를 통해서 내릴 수 있을 것이라고 일론이 말하기도 하였습니다. 테슬라 같은 경우 공식적으로 항소를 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 주주들의 지지를 두 번이나 받았던 일론 머스크 보상안을 두 번 뒤집은 거, 누가 봐도 상식에서 많이 어긋난다라는 것이죠. 만약 이 판결이 뒤집히지 않는다면 이는 델라웨어 기업들이 정당한 소유주인 주주들이 아닌 판사들과 원고 측 변호사에 의해 운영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라는 너무나도 상식적인 글을 남기기도 하였습니다. 이 사태와 관련해서 NPC들이 아주 좋아하는 인물의 밑천이 다시 한 번 더 드러나기도 하였습니다. 게리 블랙 같은 경우 이 사건이 나오자마자 예상했듯이 장에서 1.2% 하락했다라고 말을 하는데, 과거에는 뭐라고 했냐면 주총을 통해서 일론 머스크 보상안이 통과되고 난 다음에는 맥코믹이 다시 한 번 더 이를 취소하지는 못할 것이다 라고 발언을 하였습니다. 이처럼 누구나 손쉽게 확인할 수 있는 내용임에도 불구하고 왜 자꾸 말을 뒤집는가? 왜냐하면 NPC들은 모르기 때문입니다. 지금 이 내용 같은 경우도 2023년 9월에 제가 올렸던 내용입니다. 그래도 게리 블랙 씨가 일정 부분은 기여를 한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너무 심하게 비판을 하고 싶지는 않았기 때문에 테슬라와 게리 블랙 씨가 운영하는 퓨처 펀드 수익률만 비교를 했었죠. 그리고 유튜브 방송을 통해서 게리 블랙 씨가 테슬라 주식을 몇백 주밖에 가지고 있지 않다라는 것도 그 당시에 다루기도 하였습니다. 이 내용을 보게 되면은 본인이 잘해야 되는 부분인 펀드 운영에서 테슬라는 물론이고 지수보다도 수익률이 낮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당시가 2023년 9월이고 지금은 뭐 다른가 하고 살펴보면은 펀드가 만들어진 이후로 역시 지수와 비교해보면 변동성은 변동성대로 크고 수익률은 수익률대로 낮습니다. 그리고 몇 주를 가지고 있는가? 테슬라는 834주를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게리 블랙 하면은 뭔가 엄청난 대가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죠. 왜 그런가? 실제 사실관계를 확인하는 사람이 1%도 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게리 블랙 같은 경우 이를 확인하지 않는 99%의 NPC가 본인의 target audience가 되는 거죠. 일일이 확인하는 사람이 전체 인구에서 극도로 적기도 하고 또 그런 사람을 target audience로 삼을 만큼의 능력이 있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모든 걸 척으로 합니다. 과거에 잘못된 이야기를 아무리 많이 해도 너무나도 안타깝지만 절대 다수의 사람들은 모두 다 이걸 잊고 평가하는 경우가 없습니다. 대부분 NPC들은 사람들이 많이 모여있는 곳에 가서 아, 여기에 뭔가 있나 보다 우르르 몰려가는 것만 할 줄 알죠. 그런 일들을 허니잼 채널에서 수없이 많이 바로 잡았습니다. 최근 4680 술 헛소리, 또 일론 머스크 보상안과 관련된 주총 참여 방법, 피규어에서 만든 휴머노이드 쇼맨십이 얼마나 헛소리인지, 과거 테슬라 차량 가격 인하가 어떻게 승자 독식으로 이어지는지, 수소차가 왜 망할 수밖에 없는지, 자율주행 레벨 3와 관련된 헛소리가 나올 때 왜 전략적으로 데이터를 먼저 수집하는 게 유리한지, 라이다가 왜 불필요한지 지난 4년간 매번 바로 잡기도 하였습니다. 하지만 NPC들은 이런 헛소리를 한 곳에 지금 또 모여있는 게 현실이죠. 제대로 된 장기 투자를 하고 싶고 이 장기 투자를 통해서 의미 있는 수익을 내고자 한다면 이런 헛소리를 구분하는 능력을 키우는 게 핵심 능력입니다. 그 밖에 일론 머스크는 여전히 AI에 과감한 투자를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XAI 같은 경우 엔비디아의 블랙웰 GPU를 먼저 받기 위해서 10억 달러에 달하는 투자를 다시 한 번 더 체결합니다. 일론 머스크가 XAI에 이처럼 공격적인 투자를 하는 건 테슬라에서도 레버리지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테슬라에도 결코 나쁜 내용이 아닙니다. AI 발전에 컴퓨팅 능력이 필요하다라는 건 너무나 분명한 사실이고, 현실 세계 AI인 테슬라의 자율주행 같은 경우 그 성격이 조금 다를 수 있지만 만약 컴퓨팅 능력이 병목이 되는 시점이 미래에 도래하게 된다면 XAI를 통해서 이를 해결할 수 있는 하나의 방안이 생긴다라는 점에서 상당히 의미 있는 움직임이 됩니다. 그리고 일론 머스크는 흥미로운 차트를 공유하기도 합니다. 과거 128년간의 무어의 법칙을 다시금 나타낸 건데, 지금 이 차트 같은 경우는 달러당 얼마만큼의 연산이 가능한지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여전히 기하급수적으로 올라가고 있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지금 보면 Y축이 10의 배수로 올라가고 있죠. 이게 기하급수적으로 연산 능력이 올라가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밖에 도지가 필요한 이유는 또 손쉽게 볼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게 과거 백악관 대변인입니다. 바이든 대통령이 본인의 아들인 헌터 바이든을 사면시킬 것인가와 관련한 대답입니다.
I just want to make sure that that is not going to change over the next 6 months. The president's saying he would not,
It's still, it's still, it's still a no. It's still a no.
and will always be a no.
사면하지 않을 것입니다. 여전히 아닙니다.
It's still a no. It will be a no. It is a no.
미래에도 아닐 것이며 분명 아닙니다.
And I don't have anything else to add. Will he pardon his son? No.
바이든 대통령이 아들을 사면할 것인가? 아닙니다. 그 밖에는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되었는가? 사면한다고 합니다. 헌터 바이든과 관련해서는 다양한 증거가 존재하기도 하며 이게 너무 불쾌하기 때문에 제가 공유해 드리기가 꺼려지는 확인된 내용도 엄청나게 많습니다. 범죄를 저지른 게 크고 작은 범죄부터 더러운 것에 연루되어 있는 게 한두 개가 아닙니다. 그런데 사면하지 않겠다라고 하고 사면하고 이렇게 또 끝이 납니다. 미국의 사법체계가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 일론 머스크의 도지가 왜 필요한지를 잘 보여주는 또 다른 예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이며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